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장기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알고 싶은 내용, 몰랐지만 알고 싶은 내용, 가장 정확하게 가장 중요한 소식만 딱딱 골라서 가려운 곳을 딱딱 예, 긁어드리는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자, 지금 음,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예, 중국의 마이크론 제재죠. 마이크론 제재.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케이비증권에서 재미있는 내용이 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고퀄리티로 하나하나 중국 시장하고 같이 한번 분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글로벌 경제신문에서 나온 거고요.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오월에서 유월부터, <laughs> 지금 이미 오월달 지금 다 가고 있습니다. 오월에서 유월부터 마이크론 보복 반사이익 볼 거다 하고 이제 케이비증권에서 나왔는데요. 지금 중국 기업들이 재고 축적을 위해서 단기적인 주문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물론 정치적 변수 요인은 좀 변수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어, 삼성전 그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중화권 매출 비중이에요. 중화권 매출 비중. 자, 보시면 어, 중국 매출 비중은 한 십일 퍼센트인데 중화권, 그러니까 중국하고 홍콩 다 합치니까 마이크론 전체 매출의 약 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이게 전, 이 정도 물량이 당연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예, 지금 넘어올 수 있다. 단기 주문이 증가할 수도 있다. 예, 중국 정부의 마이크론 제재가 예, 이렇게 현실화되기 전에 중국 기업들이 이렇게, 어, 오월 달에서 유월 달에 이렇게 할 수 있다. 우리 쪽으로 주문이 급격하게 올 수 있다. 이런 지금 내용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어, 그 지난달에 파이낸셜 타임즈입니까? 예, 거기에서 뭐 미, 바이든 행정부가 어, 중국 정부의 마이크론 수출 금지 시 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중국 판매를 자제하도록 한국 정부에 요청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그 중간 그 틈을 타서 예, 중국 기업들이 예, 그 단기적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공급을 좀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이게 뭐냐면 어, 미국의 반도체 어, 이런 통신업체들의 어, 중국 매출 비중이에요. 중국 매출 비중이면 비중인데 보시면 퀄컴이 퀄컴을 제재하는 게 가장 미국 입장에선 뼈아플 수도 있죠. 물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이만큼 많이 수입한다는 건 많이 의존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퀄컴의 매출 중에 육십사 퍼센트가 중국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럼 브로드컴은 삼십오 퍼센트, 인텔도 전체 매출의 이십칠 퍼센트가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에이엠디도 이십이 퍼센트, 엔비디아도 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에이엠디, 엔비디아의 약 한 오, 오분의 일이, 예, 오분의 일의 매출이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중국 매출 비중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어, 됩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제가 <laughs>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어, 중국 내에서, 예, 중국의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점유율이에요. 보면 낸드 플래시 먼저 보시면, 어, 중국 시장에서의 삼성전자의 낸드 플래시 점유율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상당하죠. 이게 전 세계 그 점유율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키옥시아가, 어, 중국 비, 그 중국 시장에서의 그 낸드 플래시 전체에서 점유율이 한 이십이 퍼센트, SK하이닉스 십오 퍼센트, 와이엠티씨가, 어, 중국에서의 낸드 플래시 점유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와이엠티씨가. 그다음에 웨스턴 디지털이 한 구, 구 점 사 퍼센트, 마이크론이 사 점 육 퍼센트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마이크론이 없어도, 적어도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이 없어도 어떻게 된다? 예, 어, 전혀 걱정할 게 없다. 하다못해 와이엠티씨가 와, 마이크론보다 점유율이 높아요, 중국 시장에서. 그러니까, 어, 중국은 예, 절대 손해보는 어떤 장사는 손해보는 그런 거 아니다. 본인들이 전략하에서 가장 리스크가 적은 부분을 건드렸다는 거예요. 자, 디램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점유율이 한 팔십 퍼센트 돼요. 그 마이크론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나머지 기업들은 나냐 테크놀로지하고 원본드, 이렇게 주-, 대만 기업입니다. 얼마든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도 충족이 가능한데 부족하면 대만 기업을 우리가 하겠다. 대만 기업은 그나마 조금 중국에서 좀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어, 중국은 이번 제재를 통해서 자국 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제재 효과는 커 보이는, 실제 <laughs> 제재 효과는 막 마이크론 한다 이러니까 제재 효과는 커, 커 보이는 이런 치밀한 선전 전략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세계 삼 위 메모리 기업인 마이크론은 디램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여전히 기술이 뒤처지지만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는 상당 부분 따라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래서, 어, 중국의 반도체 공장도 두지 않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은. 그래서 중국 입장에선 큰 타격이 없다. 예, 낸드 플래시만 보면 거의 뭐 마이크론이 사, 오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타격이 거의 없어요. 디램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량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고, 그래서 중국은 이 서구 첨단 기술에 접근하기 위해서 미국 기업을 세게 때리는 것을 지금까지 많이 경계해 왔지만, 이 삼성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만든 제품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예, 베이징의 손쉬운 지금 목표가 됐습니다. 지 세븐에서 중국 때리기를 하는데 또 중국 입장에서 가만히 있을 수는 또 없어요. 자기들 자존심도 있고 하니까 서로 이게 어느 정도의 핑퐁은 왔는데 자, 자신들의 피해도 거의 없으면서 나름 효과는 누릴 수 있는 그런 걸 잘 저는 어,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국은 어, 이번 제재를 또한 어떻게 보고 있냐면 제가 봤을 때 반도체 자립의 계기로 삼겠다라는 생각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부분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중국의 이제 오포, 뭐 비보, 뭐 레노버 이런 아이티 기기 제조업체하고 전기차 제조사들은 그간 마이크론 대신 중국의 와이엠티씨 낸드 업체죠. 그 다음에 어, 씨엑스엠티라고 창신 메모리가 있습니다. 이건 디램 만드는 회사인데 뭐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상태는 안 좋아요. 근데 어쨌든 요 기업들에 대해서 구매 비중을 지금 빠르게 늘려오는데 더 가속화될 거로 보입니다. 근데 이번에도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다 해서 중국이 어, 이 지금 와이엠티씨나 창신 메모리로 다 넘어가겠다는 게 아니라 투트랙 전략으로 가는 것 같아요. 첨단 메모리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어쩔 수 없이 의존을 하고, 그 다음에 구형 메모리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낸드 같은 경우에는 뭐 백이십팔 단 이하, 이하 이런 구형 메모리는 예, 중국 제품 이렇게 쓰는 투트랙 전략으로 마이크론의 빈자리를 충분히 메울 수 있다, 이렇게 계산을 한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 이게 또 주가로도 반영이 됐어요. 이 같은 기대감에 힘입어서 어제 같은 경우에 중국 홍콩 증시의 중국 반도체 기업 주가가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중국 최대 파운드리 기업 에스엠아이씨를 비롯해서 반도체 팹리스 설계하는 기업들, 뭐 기가디바이스, 뭐 씨피유 이런 전문 기업 인제닉 반도체 등이 고루 수혜를 많이 입었습니다. 어, 저는 근데 이제 우리가 또 조금 이제 지금 여기서 좀, 고, 고, 좀 복잡한 게 한국 반도체 업계는 지금 셈법이 어쨌든 좀 복잡해진 건 맞아요. 미국 대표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 빠진 중국 시장에서 수익을 거두는 것이 이게 말이 수익이지 연일 지금 동맹을 강조하는 미국의 기조와 완전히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는 중국의 마이크론 제재가 현실화하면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빈자리를 채우면 안 된다, 이렇게 한국 정부의 요청까지 했다는 외신 보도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왔는데, 어, 미 상무부와 중국 외교부는 제재 발표 이후에 연일 예, 우리나라를 향해서 예, 자국 편에 서라. 중국은 야, 너희 우리 편에 서. 우리한테 많이 팔아먹고 있잖아. 근데 미국은 야, 너 우리 동맹 아니야. 이게 야, 서로 지금 뭐 이렇게 막 뽀뽀하고 난리 났는데, 어쨌든 뭐 행복한 고민이라면 행복한 고민일 수는 없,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국내 반도체 업계, 특히 삼성전자는 많이 난감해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미 정부가 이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 이 에이에스엠엘의 중국 수출을 막는 것은 어, 미 반도체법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그 등-, 근거를 두고 있지만, 어, 지금 이미 마이크론이 판매하던 것을 다른 나라 기업이 못 팔게 하는 것은 사실상 제가 봤을 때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의리 차원, 야 이건 신의 차원, 신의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이건 좀 단순히 비즈니스, 비즈니스의 문제가 아니라 외교 안보까지의 어떤 문제가 지금, 지금 걸려 있는 만큼 면밀히 우리가 지켜보고 있는데, 어, 지금 만약에 삼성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 내 마이크론 물량을 대체하지 않으면 오히려 중국의 반도체 자립을 더 가속화하거나 아니면 중국과 우리나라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관계, 특히 반도체 관련돼서 조금 우리가 손해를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 시점이야말로 상당한 어, 전략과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삼국지의 그런 어, 지혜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